지난 회에서는 열흘 만에 과부가 되어버린 광숙의 기구한 운명이 그려졌습니다. 주실은 딸에게 술도가를 나와 새 출발을 하라고 권하지만 광숙의 발걸음은 그리 쉽게 떨어지질 않습니다. 신혼여행을 다녀온 뒤 바로 혼인신고까지 해버렸던 광숙. 혼인신고가 아니었다면 미혼으로 남을 수 있었겠지만 이제 법적으로도 그녀는 한번 결혼을 했던 기록이 생겨버린 것이죠. 오씨 형제들도 광숙을 위한 게 어떤 건지 깨닫고 그녀를 나가라고 떠미는데요. 정작 광숙은 그럴 생각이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. 짐을 싸고 나가려고는 했지만 장수 생각에 거하게 취해 뻗어버리고 마네요. 결국 광숙이 쓰러져가는 술도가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전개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독고탁과 맞서게 되고 동석과도 가까워지는 듯 하네요. 독고탁은 과거 독수리 술도가에서 주조기술을 배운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돈만 밝히고 전통적인 방식을 무시하다 쫓겨난 듯 하네요. 그런 부끄러운 과거를 없애고 싶었는지 장수가 죽자 바로 술도가를 사들이려는 듯 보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